안녕하세요. 다나작가 채널입니다. 밀란 쿤데라 참을수없는존재의가벼움 이 부 영혼과육체 십오. 테레자는 발가벗은 다른 여자들과 함께 수영장 주위를 행진했다. 토마시는 천장에 매달린 바구니 안에 서서 큰 소리로 외치며 노래를 부르고 무릎을 꿇으라고 명령을 내렸다. 어떤 여자가 동작을 틀리면 그 여자를 권총으로 쏘아 죽였다. 나는 다시 한번 이 꿈에 대해 언급하고자 한다. 공포심은 토마시가 첫 번째 방아쇠를 당길 때 시작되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처음부터 악몽이었다. 다른 알몸 여자들 틈에 끼어 발을 맞추어 행진한다는 것은 테레자에게 가장 일차적인 공포의 이미지였다. 그녀가 어머니 집에 살던 시절 욕실을 잠그는 것은 금지였다. 그 점에 대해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다. 네 몸도 다른 사람과 몸과 다를 바 없다. 너에겐 수줍어할 권리가 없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동일한 형태로 존재하는 무엇인가를 감출 이유가 없다. 어머니의 세계에서 모든 육체는 같은 것이며 줄줄이 발을 맞춰 행진하는 형상이었다. 어렸을 적부터 테레자에게 있어서 나체는 집단 수용소에서 강요하는 획일성의 상징이었다. 모욕의 상징이었다. 꿈의 초반부터 또 다른 공포도 있었다. 모든 여자들이 노래를 불러야만 하다니. 자신들의 육체가 한결같이 평가절하되고 영혼 없는 단순하고 동일한 음향기계가 되었을 따름인데 설상가상으로 그런 사실을 즐겨야 하다니. 그것은 영혼 없는 자들의 환호에 찬 유대감이었다. 개성에 대한 환상이자 우스꽝스러운 오만, 오만인 영혼의 짐을 내던지고 모두가 비슷해졌다는 점에 대해 그들은 행복해했다. 테레자는 그녀들과 더불어 노래를 했지만 즐거워하지는 않았다. 그녀가 노래를 한 것은 노래를 부르지 않으면 다른 여자들에게 살해당할까 두려웠기 때문이다. 하지만 토마시가 그들을 총으로 죽이는 것과 그들이 차례로 죽어 수영장에 빠지는 것은 무엇을 의미했을까? 철저하게 비슷하고 무차별화된 것을 즐거워하는 여자들은 그들의 유사성을 절대적인 것으로 만드는 미래의 죽음을 축하하는 것이다.
권총 소리는 죽음의 행진을 행복하게 마무리할 따름인 셈이다. 총소리가 날 때마다 그들은 쾌활하게 웃었고 시체가 천천히 수면 아래로 가라앉으면 더욱 목청 높여 노래를 불렀다. 그런데 왜 총을 쏘는 사람이 토마시였고 왜 그는 테레자를 쏘려고 했을까? 테레자를 여자들 가운데로 보낸 것이 바로 그였기 때문이다. 테레자는 자신이 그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랐기 때문에 꿈을 통해 토마시에게 그것을 가르쳐 준 것이다. 그녀는 모든 육체가 평등했던 어머니의 세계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그와 함께 살러온 것이다. 자신의 육체를 유일하고 대체 불가능한 것으로 만들기 위해 그와 함께 산 것이다. 그런데 이제 토마시 역시 그녀와 다른 여자들 사이에 평등의 선을 그었다. 그는 같은 방식으로 모든 여자에게 키스했고 같은 식으로 애무했으며 테레자의 육체와 어떤 구별도 정말 초호의 구별도 하지 않았던 것이다. 그는 그녀가 벗어났다고 믿었던 세계로 그녀를 되돌려 보낸 셈이다. 그는 다른 발가벗은 여자들과 함께 행진하라고 그녀를 내몰았던 것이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웃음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